특이한 형상의 건축물 같아요. 올라간 사람이 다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요. 이게 한 사람밖에 못 지나가. 되게 뭐 미로 같아, 미로. 야, 되게 아찔한데? 오, 되게 좁아. 오, 엄청 무섭다. 다리가 후들후들거려 여기. 바닷속을 형상한 이게 또 숙소라고 하네요. 숙소. 식사를 하고 근처에 있는 크레이지 하우스라는 곳에 이동하고 있습니다. 나오니까 비가 또 오네요. 와, 감인가 봐, 감. 감나무도 있는데? 감? 오 분? 십 분? 아주 먼 거리는 아니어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차도 없고 가는 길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차가 많이 다니고 좀 위험한 길도 있긴 한데 여기는 그나마 차도 없고 다닐만 합니다. 음식점도 많이 있네요. 근데 이렇게. 어, 저기 크레아 크레이지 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저기가. 어, 사람들 많네. 걸어서 올라갑니다. 저기 저쪽에. 어, 그저 다 온 것 같네요. 아, 크레이지 하우스 여기가 여기구나. 어, 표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가서. 일 인당 팔만 동이다. 팔만 동. 저 밑에 건 뭐지? 삼만 동은 뭐야? 저 어린이, 어린이 거네.
아이들 아닐까? 어른이 키가 백사십 이하까지.
어, 애, 애 하나, 어른 하나 이렇게 끌으면 되겠네. 저 입장권입니다. 세 명. 팔만 동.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들어가겠습니다. 사천 원씩. 에, 예. 야, 저기 안에 이렇게 와, 숲속도 있고, 이런 숲속도 있고, 숲도 있습니다. 되게 색다른 분위기에 이런 분위기도 있고요. 이렇게 지나가는 길, 지나가는 길, 지나가는 길. 여기 계단 타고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어. 또 계단 타고 저쪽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아까 사람 쭉 올라가는 게 저기, 저 길이었나 보네. 어, 지브라다, 지브라. 지브라 같은 이게 뭐 올라가는 것도 있나 봐, 이런데. 와, 완전히 색다른 거네, 색다른 거. 약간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거는 쭉 계속 걸어야 돼가지고. 아, 여기 뭐 잠겨진 것도 있네. 잠겨서 못 들어가는데 바깥에서 이렇게 구경하는 것 같아요. 음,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기 어, 단체 관광객들이 왔나봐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야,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계단 타고 쭉 올라갑니다, 저희는. 어, 어, 뭐야, 이거. 한 바퀴 돌고 다시 내려가는 건데? 별거 없다. 아니구나. 내려가는 게 아니고. 아, 이렇게 계속 계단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구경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크레이지 하우스. 그러니까 특이한 형상의, 아, 이거 건축물 같아요, 건축물. 이렇게 뭐 예술작품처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기린. 기린 형상이다, 기린 형상. 이렇게 아래쪽.
어, 이게 꽃도 있고요. 저쪽이 꼭대기인가 보다. 꼭대기가 걸어 올라가 봐야 되는데 계단 타고 이제 올라갑니다. 계단이 이렇게 많아요. 어, 안 미끄러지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여기 뭐 의자도 있고 문을 다 잠궈놨네요. 계단 타고 계속 걸어 올라가는 거야. 바깥쪽, 저쪽 건물 이렇게 그냥 쭉 도는 것 같아요. 뭐 별건 없네. 특이한 건축물 이렇게 구조를 보면서 그냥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바깥에, 어, 이렇게 건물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정말 특이한 건물 구조네. 아, 또 계단 타고 쭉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막 양갈래로 나눠져. 뭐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어, 이쪽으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꽤 넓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오, 아찔아찔한데? 어. 야, 저 위쪽에 올라가면 무섭겠어요. 잘 잡아야 될 것 같아. 꽤나 무섭겠어. 어, 이게 되게 좁은, 좁은 길도 있네. 와, 여기가 지금 좀 아찔합니다. 올라간 사람이 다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요. 되게 무섭나 봐요, 저기가. 굉장히 무섭나. 이게 잘 잡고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 이게, 어우, 씨, 아찔한데? 이것 봐요. 오. 어, 여기가 지금, 어, 사람이 이쪽으로 와갖고 저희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갑시다. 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네. 저리가 좁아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 오, 들어갈 공간이 없어. 오, 마주쳤다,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하지? 오, 지나가, 지나가야 돼, 지나가야 돼. 사람들이 돌아가. 마주쳐가지고. 이게 한 사람밖에 못 지나가. 좁아요, 좁아. 지나갑니다, 저희. 지나갔네. 이게 넓게 왔어, 넓게 왔어. 어, 되게 뭐가 많네. 어, 위험한 높은 계단. 아, 이쪽, 이쪽으로 간 거구나. 위험한 높은 계단이에요, 여기가. 좀 되게 아찔한 데도 있어. 아, 뭔가 굉장히 미로 같은, 구조가 굉장히 미로 같아요. 미로 같아. 와, 이거 봐. 특이한 건물 구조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여기 뭐 소나무도 있어. 소나무. 이렇게, 이렇게 소나무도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큰 소나무도 있고, 와. 특이한 형상의 건물입니다. 이게 좀 아찔해요. 이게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는데 우선 여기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되게 뭐 미로 같아, 미로. 길이 되게 미로 같아서, 와, 뭐 안에 들어오니까 또 뭐 이런 데도 있네요. 완전 다 미로 같아, 미로. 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삥삥. 어, 계단 타고 계단 걸어가야 되네. 특이해가지고 와서 사진 찍으면 사진 잘 나올 것 같네요. 봅시다.
구조가, 구조가 특이해가지고 걷는 맛이 있네. 걷는 맛이 있어. 어. 여기는 뭐 동굴 같아, 동굴. 어, 구조가, 와. 여기 무슨 굴 속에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또. 아이고. 이게 저 화장실도 있어. 저기 화장실도 있고. 음. 밑에, 오, 밑에 되게 아찔하다. 오, 다리 후들거리네. 응. 나 밖에 또 와서 나 밖에. 아, 막 이렇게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오, 이 꼭대기 왔어, 꼭대기. 꼭대기 올라왔습니다. 거의 꼭대기인데 여기가? 와, 뭐야 이거 구조가 신기해. 와, 저런 구조도 있고 위에 막 이렇게 있어요. 어우, 뒤쪽에도 있네. 이쪽에, 아, 뒤쪽에도 되게 넓네 이게. 언제 이걸 다 도냐? 와, 복잡, 복잡스러운 구조다. 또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좀 올라가니까 꼭대기, 꼭대기. 여기가 꼭대기인가 봐. 다 왔어, 다 왔어. 음. 아, 그러네. 야, 여기 진짜 좁은 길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야, 되게 아찔한데? 완전히 제일 꼭대기 왔습니다. 제일 꼭대기예요. 여기가 제일 높아요. 나무도 있고, 소나무. 오, 엄청 아찔해. 다리 후들거려. 제일 꼭대기입니다. 이렇게 꼭대기에서 보는 전경. 뭐가 되게 미로 같고 무섭고 그러네요. <laughs> 와, 여기 오, 되게 아찔해. 허리밖에 안 나왔지. 와, 씨, 오, 되게 좁아. 오, 엄청 무섭다. 오, 되게 후들, 다리가 후들후들거려 여기. 와, 비 엄청 내린다. 오, 비 온다. My God. 오, 씨. 오, 오, 비가, 비가 갑자기 내려가지고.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야, 근데 여기가 되게 아찔해요 지금. 와, 이게 길도 좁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무섭네. 계단이 어, 되게 좁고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응, 고소공포 없어. 오, 여기 공간이 되게 좁아요. 한 사람밖에 못 가. 내려가 볼까요? 좀 내려갑니다. 와, 보면은 여기 뒤편 이렇게 나가는 이 길도 있어요. 와, 아니 여긴 또 어떻게 가는 거냐? 진짜 이렇게 한 바퀴 돌면 진짜 한 시간 되겠는데? 이건 뭐 손인가 봐. 무슨 뭐 빨간 손이 빨간 손. 뭐 디테일하게 만들었다 손톱을. 안에 계단 타고 쭉 내려갑니다. 계단 타고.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니야? 뭐 내려가야지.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잉. 아, 이게 무슨 풀도 있고. 오, 비가 계속 내려요, 비가. 아, 저쪽에 내려가면 또 뭐도 있어. 여기 막 조각상도 있고. 오, 씨, 뭐 이거 뭐야, 빨간 거? 십자가가 뭐지? 음, 여기는 뭐 기념품 같은 거 파는 것도 있어요. 그거 왔는데 막 그냥 들어왔어. 와, 이런 것도 있네. 음, 음, 아이스크림도 팔고 티도 팝니다. 티, 주스, 티, 모자랑 이런, 이런 것도 파는 데도 있고요. 이거 색깔이 막 바뀌는 계단이야. 색깔이 막 바뀌어. 아, 이렇게 저기 내려가니까 어, 어, 아, 이런, 이런 데도 있어요. 이런 데. 이게 막 전구, 전구 막 달린, 음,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음, 히스토리. 아, 히스토리. 어, 역을 만드는 히스토리인가 봐요. 아, 음. 생각하는 사람이, 어, 신기한 게 많네. 이렇게. 아, 이건 뭐야? 버섯 들어간 나무, 버섯나무. 어, 꽃도 있고요. 왜? 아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왔는데, 어, 다 분산됐어. 이게 되게 넓나 봐요. 다 분산돼서. 사람들 엄청 들어왔는데 분산됐습니다. 비가 계속 와가지고 이 비 많은 쪽에 갈 수가 없네. 어, 저런, 막 저런 데도 있고. 아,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 보는 것도 나쁘진 않네요. 뭐 제가 이런 거 구경하는 건 좀 좋아하지는 않는데, 아, 그냥 특이해가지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싶습니다. 오, 음. 이 밑에까지 왔습니다. 밑에까지. 아, 특이한 게 많아지고 사진 찍으면 자, 잘 나오네요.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길이, 어, 길이, 어. 아, 아까 위에서 본 이 제일 아래층 맞습니다. 이게. 아, 여기는 바닷속을 형성한 것 같아요. 조개도 있고 이렇게 그 산호초 바닷속입니다. 바닷속. 이렇게 와, 이런 느낌의 저 꼴뚜기도 꼴뚜기, 이런 소라, 어, 조개, 조개. 나가문을 찾았다, 드디어. 난 나가면 없는데. 여기가 나가는 곳이에요. 아, 또 다시 위로 올라가나 싶었는데 나갈 문이 찾았습니다. 어, 다시 일 층에 내려와세요. 내려왔습니다. 아까 우리 내가 우리가 이쪽으로 들어온 것 같아. 아까 이쪽으로 내려왔나? 그래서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아, 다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비가 계속 와가지고 어, 비가 계속 옵니다. 비가. 숲속, 숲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에 잠깐 이쪽으로 왔습니다. 완전히 아까 처음에 왔을 때 찍었던 그 숲속길, 숲속길. 어, 다 돌아다니고 싶은데 이게 비가 와가지고 아, 그래도 지금 비 맞고 돌아다니네요. 비가 계속 떨어져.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으그. 특이한 구조들 되게 많아요. 구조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괜찮아 보이나요? 또 여기 또 숙소라고 하네요. 숙소. 어, 저기 침대가 있고 이렇게 물도 있고 여기 잠자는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다 비어 있어. 나름 분위기가 좋네, 숙소가. 여기 숙소입니다, 숙소. 아까 우리가 이쪽 건물에서 돌다가 나온 그 건물이네. 되게 복잡스러운 구조. 여기가 딥, 그 안쪽입니다, 안쪽. 아까 여기서 그 바닷속이랑 그 위에 아찔했던 그 거기 건물입니다. 이게 복잡해갖고 어디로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어, 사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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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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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